까꿍! 자, 저는 범인입니다. 오늘은 엄마를 한번 놀래켜 볼 거예요. 지금 잠깐 밖에 용무를 보러 가셨지만 돌아오시면 이렇게 범인에 의해서 어질러펴진 집안 광경이 펼쳐져 있고, 저는 여기에 서 있다가 엄마를 놀래켜 줄 거예요. <laughs> 이건 베놈인데? 너무 무서운데? <laughs> 아씨. 아씨. Mammy, I'm waiting for you. 아씨. <laughs> 정말 안 오시네요. 아, 답답해, 씨. 왜 이렇게 안 와, 씨. 아, 지랄이야, 씨. 어. Criminal, criminal, yeah, now. 자, 4옥타브 파, let's go. 5옥타브 솔. 자, 방금 엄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조금 이따 가면 도착할 겁니다. Let's go.
이거 뭐야? 이게 뭐야? 왜 이렇게 난장판을 해놨어? 하나도 안 무서워. 하나도 안 웃겨. 스파이더맨이야? 어?
이게 왜 이런 반응이 나오죠?
왜? 뭐가?
놀라야지.
아, 놀라게 뭘 놀래?
놀라야지.
지랄하네.
어떻게 이게 안 놀라요?
하나도 안 놀래.
아!
지금 뛰면 안 돼. 진짜? 어딨어? 어. 너 내가 놀랄 줄 알았어?
아니, 놀라지. 이렇게 지랄하고 이거 왜 이러면.
안 놀래. 진짜.
자, 이 화면 봐요.
왜?
실패.
실패.
아! 아! 에이.
네가 뭘 할지 아는데, 새끼야.
엄마, 내가 봤어요? 들어있는 거를?
안 봤어.
근데 어떻게 그렇게 하나도 안 놀라?
의자 때문에.
그래.
의자를 네가 난장판 해놨으니까.
아, 이 새끼 뭐 하겠구나.
그래.
이거 내려놔, 이거나 내려주세요.
촉이. 엄마의 촉이 여자야, 왜 이래.
에이씨. <laughs>